안녕하세요. 식물에 진심인 톡톡톡별입니다. 텃밭에서 상추를 키우고 그 직접 키운 상추를 들고 하늘샷을 남기면 상추 키우기에 또 다른 매력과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구름 한 점 없는 아주 맑은 날의 하늘도, 약간 흐린 날의 하늘에서도 직접 키운 상추의 상추 하늘샷은 그냥 그냥 이쁜 것 같아요. 텃밭에서 상추를 키우면 꼭 하늘샷을 찍어보아야 하는 것 같아요. 상추뿐만 다른 작물 하늘샷도 한 번씩 찍어보면 좋은 것 같아요. 텃밭에서 키우는 제라늄도 금화규도 정말 매력적으로 이쁜 것 같아요. 가끔씩 상추를 직접 키워 드시라고 십 센티미터 포트에 키운 상추를 선물용으로 몇 개씩 나눔해 드리고 있기에 아직 어린 상추들이지만 그 어느 상추들도 하늘 아래에서는 정말 이쁜 모습으로 다가오네요. 상추 하늘샷은 상추 키우기에 또 다른 재미를 주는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꽃보다 상추가 더 이쁜 것 같아요. 상추 하늘샷 즐겁게 감상하시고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